오케이, 맨스티어. 맨스티어. 얼마 전에 포이즌 그 노선 바꾼 뱀새끼가 영상 하나 올렸었죠.
K$ap 원래 불리하면 가사에다가 근거도 없는 이상한 얘기 써제끼고 그걸 사실인 것만 얘기하고 다니는데 담채한테 고백한 적도 없고 차인 적도 없습니다.
제가 거기서 그 영상 올리면 그 새끼가 담채한테 존나 고백했다 차인 거 그 영상 풀겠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새끼가 영상 결국 쳐 올렸네요. 오케이, 한번 해보자는 거지. I'm scared. I'm scared. 보여줄게요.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포이즌 머쉬룸 아니야? 또 아니라고 해보시지. Hey, 포이즌 아니라고 해봐. 또 존나 병신 pussy처럼 아니라고 해봐. 발뺌하면 네 좆대로 다 되는 줄 알겠지. Fuck you bitch, I don't care. 맨스티어 팬분이 신촌 거기 술집에서 술 마시다가 한신포차 앞에서 포이즌 머쉬룸 봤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영상 보내준 겁니다. 인생은 실전이야, 존마나. 어? 이제 포이즌 머쉬룸 이 새끼가 노선 바꾼 뱀새끼 존나 pussy 새끼라는 거 맨스티어 팬분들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. 유명하게 해줬으면 그 유명세의 책임감은 네가 져야 될 거 아니야. Hey, 존나 쪽팔리지도 않냐? 오케이? 근데 그거 알아요? 이 새끼 이지랄 할 거 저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. 이 새끼 18년도 힙합 신인상 받은 그 술집 뒤풀이 자리에서 여종업원이 알아봤다고 안주 갖다 줬을 때 지 좋아하는 줄 알고 고백했다 차였습니다. 또 아니라고 해봐. 이거 증거 영상 있으니까. Hey 포이즌, 네 18년 힙합 신인상 도대체 누구 때문에 받은 건지 잊었어? Hey 포이즌, fuck you bitch, I don't care. 네가 존나 나 디스하고 다니던 내 뒤통수 치고 맨스티어 나가던 나 존나 상관없어. 근데 존나 pussy처럼 행동하지 마. 죽여버리기 전에. 맨날 여자들이 지한테 존나 먼저 말 걸면 좋아하는 줄 알고 바로 고백받고 한 번도 연애해본 적도 없는 새끼가 가사에선 108번째 여친 뭐 어쩌고저쩌고 개지랄하고 그리고 존나 autotune 쓰고 내가 지금껏 다 숨겨주고 있었어. 네 존나 여자 많은 척할 때 내가 다 숨겨주고 있었다고. Fuck you bitch. 네가 고백해서 담채 그 충격으로 이제 맨스티어 나오지도 않아. 이 사건의 모든 원흉은 너야. Fuck you bitch. 노선 바꾼 뱀새끼. 너 같은 이발 병신. 너 같은 새끼랑 힙합한 게 쪽팔려. 너 같은 새끼랑 힙합한 게 쪽팔리다고. You got it?
너 키워준 게 누군지 생각해. Hey Poison. This is last chance, okay? 마지막 기회야. 당장 그만두고 맨스티어 돌아와.